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다섯, 여섯,
자, 앞을 보고 손목 털어주고 틀어주고.
스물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
최대한 어깨 더 붙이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
셋, 넷, 다섯, 여섯, 아홉, 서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손목 더 틀어줘야죠.